그리운 바다 성산 살아서 고독했던 사람 그 사람 빈자리가 차갑다 아무리 동백꽃이 불을 피워도 살아서 가난했던 사람 그 사람 빈자리가 차갑다 나는 떼어놓을 수 없는 고독과 함께 배에서 내리자마자 방파제에 앉아 술을 마셨다 대삼 한 토막에 소주 두잔이 죽일 놈의 고독은 취하지 않고 남만 등대 밑에서 코를 고른다 술에 취한 섬 물을 베고 산다 파도가 흔들어도 그대로 산다 저 섬에서 한 달만 살자 저 섬에서 한 달만 뜬 눈으로 살자 저 섬에서 한 달만 그림이 없어질 때까지 성산포에서는 바다를 그릇에 담을 수 없지만 뚫어진 구멍마다 바다가 생긴다. 성산포에서는 뚫어진 그 사람의 허구에도 천연스럽게 바다가 생깁니다. 성산포에서는 사람은 슬픔을 만들고 바다는 슬픔을 생깁니다. 성산포에서는 사람이 슬픔을 노래하고 바다가 그 슬픔을 흉니다. 성산포에서는 한 사람도 죽는 일을 못보겠 온종일 바다를 바라보던 그 자세만이 아래 무게있고 성산포에서는 한 사람도 더 태어나는 일을 못 보겠다. 있는 것으로 족한 존재, 모두 바다, 바다만을 보고 있는 꼴 바다는 마을 아이들의 손을 잡고 한나절을 정신없이 놀았다. 아이들이 손을 놓고 돌아간 뒤 바다는 멍하니 마을을 보고 있었다. 마을엔 빨래가 마르고 빈 집게는 하품이 잦았다. 밀감나무에는 게으른 윤기가 흐르고 저기 여인과 함께 탄 버스에는 덜컹덜컹 세월이 흘렀다. 살아서 가난했던 사람 죽어서 실컷 먹으라고 보리밭에 묻었다. 살아서 술 좋아하던 사람 죽어서 바다에 취하라고 섬 꼭대기에 묻었다. 살아서 그리웠던 사람, 죽어서 찾아가라고 집신 두짝 놓아주었다. 365일 두고두고 보아도 성산포 하나 다 보지 못하는